교육부가 지난 삼월 십사일 발표한 전국 시도교육청 급식종사자 건강검진 결과 중 부산의 결과가 다소 충격적이었습니다. 폐암 의심자와 확진자 수가 전국에서 가장 높았는데요. 이슈포커스 오늘은 정현미 전국학교비정규직노동조합 부산지부 수석 부지부장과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앞서 언급했듯이 급식종사자 건강검진에 대한 간략한 취지와 부산의 결과가 어떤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경기 급식실에서 폐암으로 사망하신 선생님이 삼 년 만에 산재 판정이 되면서 급식실 선생님들의 건강 문제가 크게 불거졌습니다. 어, 부산은 이천이십일 년 봄에 부산에서도 급식실 폐암 산재 사망이 발생했습니다. 급식 노동자 폐암 발병에 대한 노동조합의 대책 요구와 투쟁으로 저 이십이 년 여름 방학 때 십 년 이상 근무자 또는 오십오 세 이상, 일 년 이상 근무자들의 대상으로 건강검진을 부산에서는 실시하였습니다.
네.
그 결과 삼월 십사일 교육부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 부산이 폐암 확진자 여섯 명으로 전국 일 위입니다.
네, 최근 발표한 성명서를 보니까 조리원 배치 기준이 다른 지역과 비교했을 때 업무 강도가 높다고 주장하셨습니다. 여기에 대한 근거 자료나 비교 사례들이 있을까요?
어, 배치 기준이라는 것은 조리원 한 명이 감당하는 식수 인원입니다.
네.
부산의 경우에는 조리원 한 명이 초등은 백팔십 명에 한 명, 중고등은 백오십 명입니다. 전국의 배치 기준이 동일하지도 않고, 어, 같은 일을 하지만 세종시와 같은 경우에서 보면 최대 두 명 정도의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네.
거기에 부산은 전국에서 찾아보기 힘든 교실 배식이 있고요. 여기에 교실과 식당을 병행하는 병행 배식, 그리고 이 층, 삼 층, 사 층까지 식당이 이루어져 있는 노동을 높이는 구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지역보다 배치 기준이 높다 보니 월등하게 노동 강도가 높고요. 여기에 이제 배추를 직접 절여서 김치까지 담그니 노동 강도는 더 높다고, 높아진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래서 이제 부산 학비노조가 급식 종사자의 처우 개선과 건강에 대한 대책을 꾸준히 부산시교육청에 요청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일선 학교에서는 조리도구 개선과 종사자 건강검진 등이 시행이 됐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부족함은 없었나요?
어, 우리 저희 노동조합에서는 폐암 대책으로 급식실 환기 개선과 조리도구는 전기기구, 배치 기준 하향, 그리고 건강검진 대상자 확진, 어, 확대, 정기적인 검진 등을 요구했습니다.
건강검진 대상자 확대 실시는 이루어졌는데 정기적인 검진은 제도화되지 않아서 현장에서 여전히 불안해하고 있으며, 환기시설은 이십칠 년도까지 개선한다고 하더라도 지금처럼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씩 어, 직접 튀기고 전을 붙인다면 어, 급식 노동자들은 계속 조류흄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노동조합에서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전국 최악의 배치 기준을 하향하여 노동 강도를 완화하려는 노력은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고요. 우리와 배치 기준이 비슷했던 인천의 경우에는 작년에 삼백칠 명을 인원 충원하겠다고 발표를 했고, 서울도 이십오 년까지 전국 평균 수준으로 배치 기준을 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네, 이 앞서 지적했듯이 급식실 폐암 확진자 전국 최대라는 수식어가 부산의 현실인 것 같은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개선이 되면 좋을까요?
조류흄이라는 것이 조류흄이라는 발암물질은 호흡을 통해서 몸속으로 들어오는데요. 노동 강도가 높으면 호흡이 빨라지고 깊어질 수밖에 없고요.
네.
그렇다 보면 더 폐암 발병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노동 강도가 낮아져야 하고 근본적인 대책인 배치 기준을 낮춰서 일 년 충원을 해줘야 하는 것 상황입니다. 부산급식 노동 환경이 위험하고 열악하다가 보니 신규 채용 미달로 이어지고 있고요. 인원 충원은 여전히 안 되고 있고, 올 삼월에 채용되신 신규 조리원 선생님들도 벌써부터 예, 퇴사하는 선생님들이 너무 힘들어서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부산교육청은 지금 심각한 급식 위기에 처해 있음을 인정해야 되는, 해야 됩니다. 하윤수 교육감은 삼 년째 제자리 걸음인 배치 기준과 인력 충원을 총액 인건비 좀 운운하지 마시고 더 이상 미뤄지지 않았으면 합니다. 반드시 이번에 추경에 잡아서 예산 편성 좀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현장에서 당장 노동 강도를 완화시킬 수 있는 대안을 마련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학교 급식실에서는 매일 자라나는 학생들을 위해서 급식을 준비하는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고 계신데요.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메시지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추운 겨울에는 추위를 이겨가면서 더운 여름엔 폭염 속에는 튀김솥과 전판 앞에서 탈수로 쓰러진 져가면서도 고장난 보일러 때문에 물을 끓여서 설거지를 하면서까지도 이리저리 분주하게 움직이며 온몸에 멍자국이 들어도 아파도 대체 인력이 없어서 쉬지 못하면서까지 아이들한 건강한 먹거리를 책임진다는 그 일념으로 학교 급식을 지켜온 급식 노동자들입니다. 급식 노동자들의 안전과 건강을 뒷전에 두고 급식만 나가면 된다는 부산교육청의 급식 정책은 노동자들을 정말 사지로 내몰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의 엄마이고 누군가의 가족입니다.
급식 노동자가 건강해야 우리 소중한 아이들도 건강한 급식을 제공받을 수 있다는 것을 부산교육청이 하루빨리 인식해 주시기 바라고 우리의 처우 개선을 위해 소통하는 데 온 힘을 쏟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정현미 전국학교비정규직노동조합 부산지부 수석 부지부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